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어, 여러분들에게 예비고일 학생들이죠? 여러분들에게 독후감상문 쓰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비디오를 찍고 있습니다. 자, 내가 누군지는 잘 아시죠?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예, 최인혜 선생님이에요. 음, 안녕. <laughs> 네. 자, 아, 오늘 여러분들에게 독후감상문을 어떻게 쓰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라는 내용을 얘기해주게 된 이유가 있었죠. 음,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 과제물로 해온 최인훈의 광장 독후감상문을 선생님이 다 읽었는데 어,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네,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음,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어, 또 어, 읽었지만 뭘 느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독후감을 썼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왜 이렇게 독후감상문 쓰는 거를 어려워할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선생님 초등학교 삼 학년 때가 떠올랐어요. 음. 자, 선생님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음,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선생님이 혹부리 영감님이라는 동화책을 읽고 어, 독후감을 썼어요. 근데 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담임 선생님한테 굉장히 칭찬을 받았던 것 같아요. 어, 당시에 어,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려 원고지 열 장을 썼어요. <laughs> 내용을. 지금도 기억나는 것이 어, 열 장 중에 일곱 장이 줄거리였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어, 굉장히 자세하게 혹부리 영감님에 대한 그 내용을 다 쓴 거죠. 자, 초등학생 때 아무도 선생님에게 독후감상문 어떻게 써야 되는지 가르쳐주지 않은 상태에서 선생님이 쓸 수 있었던 최선의 방법은 뭐, 내가 뭘 느꼈어야 되는지 모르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음, 내가 이 내용을 어떻게 읽었다라는 것보다는 이 내용은 무엇이다라는 걸 중심으로 그렇게 쓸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자, 어, 중학생이 된 후부터 선생님은 이제 그런 과감하게 줄거리를 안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각종 대회에서 상을 타기 시작하죠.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어, 독후감상문을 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특히 목적에 따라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 내용이 달라지기도 하죠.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들은 어, 독후감상문을 쓰는 목적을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세 가지를 얘기를 듣게 될 거예요. 자, 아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선생님이 썼던 것처럼 어떤 줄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어, 내용을 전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역시 초등학교 때로 이제 졸업을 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내, 내가 내용을 잘 이해했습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선에서 그치기보다 그야말로 책을 읽고 느낀 것이 무엇이다라는 것을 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중학생 때부터 이제 학교에서 교과서에서도 배우고요. 또 학교 선생님들한테도 배우고요.
또 우리 학원 선생님들한테도 뭐라고 배웠냐면, 여러분이 책을 읽고 나서 무엇을 써야 되느냐? 여러분이 느끼고, 그쵸? 여러분의 느낌, 여러분이 깨닫고, 그쵸? 깨달음, 여러분들이 거기서 어떤 교훈을 얻었는가 하는 것들을 쓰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 뭘 써야 되는지는 명확해졌습니다. 아, 내가 책을 읽고 내가 느낀 것, 내가 깨달은 것, 이런 걸 써야 되겠죠. 그런데 음, 잘 생각해보세요. 어떤 아이가 울고 있습니다. 내가 그 아이한테 너 왜 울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슬퍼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아, 슬프구나, 안녕 이러고 갈까요? 아니겠죠. 왜, 왜, 왜 슬퍼? 라고 물어보겠죠. 그쵸? 자, 여러분들이 아, 굉장히 삶의 심오함을 느꼈어요 라든지, 아, 내 인생을 다시 되돌아보게 됐어요 라고 그렇게 쓴다고 한다면 그 내용 자체가 중요한 것도 물론 있지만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런 느낌을 받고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됐는지에 대한 내용을 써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어, 예를 들면 근거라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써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책 한 권의 줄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어, 요약하듯이 얘기를 해주는 게 아니고 어, 책 뭐 대충 뭐 이런 스토리인데 그 중에서 특히 이 인물에 대해서, 이 인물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이런 것을 느꼈어요. 혹은 이 사건이 이렇게 발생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흘러가게 돼서 아, 그때 너무너무 가슴 아팠다. 왜 가슴 아팠냐면 주인공이 너무 불쌍했다. 주인공이 만약에 돈만 있었어도 막 이러면서 이제 여러분들의 느낌이 어디서부터 비롯되고 여러분들의 깨달음이 무엇에 근거를 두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중심으로 쓰는 것이 바로 감상 중심의 독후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거 외에도요, 어떤 게 있냐면 비교하고 평가하는 그런 글쓰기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비교하고 평가하고 하는 것들은 뭔가 아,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론적으로 혹은 원리적으로 내가 어떤 것을 평가하는 그런 어떤 자격이 주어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자격이라는 게 꼭 전문가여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뭘 알아야지 평가를 하죠. 그래서 평가 중심으로 독후감을 쓸 수도 있지만 아직 여러분은 배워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비평이라는 그런 방식으로 작가는 그랬어야만 한다 뭐 이런 거, 아니면 이 주인공은 이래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어떤 그런 어떤 뭐 이론을 가지고 와서 얘기하는 그런 전문적인 수준보다는 감상 중심의 어, 독후감을 쓰는 것이 맞다. 아시겠습니까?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길이는요, 짧게 한 뭐 삼백 자 정도로 쓰는 것도 있고요. 또 한 육백 자, 오백에서 육백 자 정도 쓰는 것도 있고, 길게는 천 자 넘게 쓰는 것도 있죠. 보통 삼백 자는요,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거예요. 기억해 주세요. 어, 선생님, 한 두세 문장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그걸 못하러 써요? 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자, 왜 쓸까요? 자, 어, 쓰는 이유가 있겠죠. 매우 중요합니다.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학교생활 기록부라는 것에 어, 여러분들이 독후감상문을 이제 쓰게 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세요. 어, 학생부에 기록으로 올라갈 때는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길게 써도 그게 다 올라가지 않아요. 게다가 한 권만 읽을 거예요? 아니죠. 교과별로 국어에서는 뭘 읽었고 사회에서는 뭘 읽었고 막 다 써야 돼요. 그럴 경우에 대체적으로 어떻게 쓰냐면요. 자, 독후감 항목이 구 번 항목이에요. 학생부 구 번 항목, 독서 기록하는 글 안에 어떤 책은 어떤 주제인데 거, 그것을 읽고 뭘 느꼈다라는 한 두 문장 내지 세 문장 정도의 짧은 내용들을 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냥 짧은 글로 쓴다고 한다면 어, 뭐 인물은 어떻고 뭐 이렇게 다 얘기할 수 없겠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짧게 쓸 때는요, 핵심적인 주제가 무엇인데 그 주제에 대해서 나의 감상은 무엇이다 정도, 그렇게 쓰게 되면 한 삼백 자 이내로 쓸 수가 있어요. 자, 육백 자 정도 우리가 보통 과제물을 수행하게 할, 수행할 때 쓰는 길이죠. 이럴 때는 자, 어떤 줄거리 뭐 이런 거 다 쓰기보다 내용이 짧은데 짧은 내용 안에 근거와 깨달음 뭐 이런 감상을 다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특정한 사건 혹은 인물, 배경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전체 줄거리를 쓰는 게 아니라 특정한 것들을 중심으로 그것에 대한 나의 감상을 쓰는 것이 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그, 그 써온 아이들 보니까 어떻게 요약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특히 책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 이 긴 내용을 언제 다 쓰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줄거리를 쓰려고 압박을 받을 필요가 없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오케이. 자, 보통 천자 이상의 글을 쓰게 되는 경우에는요, 어떤 대회를 출전한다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수행평가의 어떤 과제로서 어, 쓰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걸 쓸 때는요, 줄거리 쓰고 감상 쓰고 막 특정 사건 쓰고 그런 것만으로는 또 글자 수가 좀 많이 부족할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렇죠. 내가 이 책을 읽게 된 계기가 무엇인지, 혹은 이 책을 누군가가 나한테 권해줬다면 그 사람이 왜 나한테 이 책을 권해줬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우선 책을 읽게 된 동기를 먼저 써보고요. 어, 그렇지 않다면 이 전체적인 줄거리는 무엇인데 그 중에 특정한 것에 대해서 이제 나는 써내려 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뭐 서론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먼저 쓰게 되겠죠. 그리고 본론에서는 역시 어떤 특정한 전체 줄거리가 아니라 특정한 사건, 인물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조리 조목조목 자신의 생각들을 정리해 나가는 방법으로 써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과제를 할 때는요, 독후감상문, 감상을 중심으로 한다. 또 과제 중심이기 때문에 요 정도 길이를 쓰니까 아, 어떤 특정한 사건 중심으로 나의 생각 정리들을 해봐야겠다라고 그렇게 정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네.